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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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개못생겼다.
하, 도망치는 게 좋을걸? 수비팀
도망친 게 조, 이 씨바, 야, 잠깐만, 너 일로와. 너 일로, 아! 이 미친 새끼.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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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우. 근데 왜 우리 부천의 왕 이수혁은 날 보지 못했는가? 왕이라는 놈이 패왕색 패기도 없고 견문색 패기도 없고 이러고 이러고도 왕인가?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제 팀원들이 싸워줄 데 없는 부천의 왕 이수혁. 부천의 왕이란 이름을 달고 컴퓨터도 없어서 발로란트가 튕겨서 오 대사 싸움 만들어버리는 부천의 왕 이수혁. 하하, 이거 에이스 아니요? 이거 에이스 아니요? 내가 다 잡았는데요? 이거 에이스 아니요? 이런 순간에 내 에이스를 방해해버리는 부천의 왕 이수혁. 체임버를 마주치고 잡는데 오 초씩이나 걸린 제트. 상대팀의 항복을 이끌어내는 부천의 왕 이수혁. 센치 형, 얘 뭔데, 얘 뭔데 나 아는 척하지. 아, 센치 이를 보자마자 성희롱을 시도하는 카리나 대, 저 뭐였지? 저
하지만 못 찾는다면 단호하게, 강경하게 대응해야지.
대호 뭐야? 대호 킹가? 빰빠바빠빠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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 어허.
그런 말 하지 마. 설명도 하지 마. 듣고 싶다.
오오오오오요요요요요요. 안 뜨거워요?
아, 너무 뜨거운데?
미디움 정도 된 것 같은데 한 입만. 소바 소바 여자 보니까 목소리 뭔 개소리야. 내가 언제. 노요요요요요요요. 나이스. 세이지 캐리. 가스라이팅을 시도하는 대호키. 난 분명 세이지 캐리라고 말했습니다. 수화도 할 줄 아는 대호키. 끝나지 않았다.
다시 돌아와.
네 상대는
아이고, 방금 살아났는데 또 납치돼버린 우리의 레이나씨. 아이고, 두 번 뒤져버리는 레이나씨. 그 이름이잖아. 니켈 크로뮴강. 이건 뭐야? 이건 또 처음 들어보는데. 니켈 크로뮴강. 야, 이거 괜찮다. 앞으로 내 닉네임은 니켈 크로뮴강. 아, 좋았어. 자, 나의 닉네임 니켈 크로뮴강. <laughs> 드디어 이 센치 일에 탈을 벗는구만. 시비 털지마. 후, 잘 참았어. 아, 장전하는데 미친놈아. 아, 장전하는데 나오는 게 어딨어 이.
아이 씨발년.
아, 욕하지 마요. 아, 진짜 미친 새끼인가.
욕해도 돼?
아, <laughs> 쌤쌤. 여기 내, 아, 살쪘어. 잠깐만. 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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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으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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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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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<laughs> 이 새끼 암살자다. 이 새끼 암살자야. 그 레이즈씨, 내 욕하지 마요. 난, 난 봤지만 아무것도 할 수 없었어. 기다려봐. 내가 깜짝 놀래킬게.
삼십 초 남았습니다.
뛰어보자 팔짝.
죄송합니다. <laughs>
네 상대는 나.
아, 왜 나냐고. 어? 우와, 우와, 나 이거 처음 봐. 야, 나 이거 진짜 처음 봐. 나 진짜로. 나 이거 인게임에서 처음 보는데? 잠깐만, 생각해보니까 플레잖아. 나 플레고 여기 다이아큐면은 다이아큐에서 핵 쓴 거야? 와.
이래서 바이에라는 거 아닌데.
미드에서 애들이 다 널 돌아가지고.
아니, 미드를 근데 보고 있었는데 어떻게 롤을 돌아요?
안 보고 있었는데 아무도?
너가 아까 미드 보고 있더만 이렇게.
아, 저 여기 메인 메인이 피만 까고 버티고 있었는데요. 그래서 딱 메인 볼, 아니 미드 볼라는 순간에 체임버가 와가지고 체임버가 헤드헌터를 죽였기 때문에 사이퍼가
근데 아까 전에 보니까 여기 보고 있길래 님 보는 거 보였는데.
자, 알겠습니다. 회원님 조용히 해주세요.
어, 약간 냄, 약간 그 냄새가 나네요. 예.
클로브 백삼십육임 권총으로도 뒤져.
권총으로도 뒤진다? 한번 확인해볼까? 어, 진짜네? 어, 확인해볼까 하고 권총 들었는데.
뭘, 뭘 진짜네야.
아, 혹시 구라핑 아닌가 하고.
그 님 꼴등이 일 등한테 지금 의심하는 거예요?
아, <laughs> 죄송합니다. 혹시 뭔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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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야야야야야야, 깜짝. 오, 깜짝아, 씨, 아씨, 왜 자꾸 나 놀래켜요? 아니, 나 방금 두 번 놀랬어. 연막 바로 앞에서 키스를 두 번.
인정, 인정.
아, 봤어요?
뽀갈 장인.
아, 아, 안녕하세요. <laughs> 자, 방금 상당히 로딩 오래 걸렸는데 여기서 분명히 한 명쯤은 튕겼을 겁니다. 과연 그게 누구일 것인가? 저 체임버일 것인가? 아니면은 적팀 중 한 명일 것인가? 지금 바로 공개합니다. 빠밤 빰빠밤 빰빠밤 빰빰빠밤. 아, 씨발. <laughs>
예, 뭐.
뭐야, 둘인데?
Two to the one, from the one to the three. I like good pussy and I like good trees. Smoke so much weed you wouldn't believe. And I get more ass than a toilet seat. Three to the one.